슬슬 충전 걸어놓고 밖에 한 바퀴 돌다가 심심해서 왔습니다. 방송하러. 잠깐 키고요. 또 이제 BYD가 이번 주였죠. 19일인가 부터 또 초청해가지고 몇 대 차 보여줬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막 그 영상들이 쭉쭉 올라오나 보더라고요. 무슨 근데 초청을 막 5일씩 해. <laughs> 이런 데가 있네요. 대단하더라고요. 초청을 5일씩 하더라고요. 뭐 대충 뭔지는 알죠? 뭔지는 알고. 선전시일 거예요. 아마 선전시 관광청이랑 같이 해서 아마 한 이틀 정도 차 보고 나머지 이틀에서 3일은 주변 관광해서 영상 올리는 조건이지 않을까 싶은데. 네. 광저우 쪽에서도 한번 했었거든요. 그런 거 행사를. 근데 광저우 쪽은 한국인들을 거의 초청을 그냥 관광만 하고 자동차 쪽은 안 한 거로 알고 있어요. 아마 다음번에 자동차 쪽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상하이도 아마 상하이시에서 하고 있나 모르겠는데 아마 할 수도 있죠. 예. 요즘 이제 이 중국 관광청에서 또 자기네들 전기차가 대박이라고 열심히 홍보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제 BYD의 각종 차량들이 업데이트가 될 겁니다. 네, 영상들이 막 업로드가 될 거예요. 네, 예, 중국 전기차. 예. 좀 약점이 많기는 하지만 그래도 뭐 나쁘다까지는 아니에요. 예. 근데 이제 약점을 알고 이 약점이 본인에게 뭐 상쇄가 된다 그러면은 이제 뭐 괜찮은 건데, 이런 약점들을 얘기를 안 하니까 문제인 거지. 어쨌든 장점이라고 하면은 과감한 디자인들. 여기 지금 Xpeng P7 보이네요. 저런 거 디자인 되게 괜찮잖아요. 네, 과감한 디자인들. 이런 거 되게 괜찮아요. 네. 디자인적인 측면 이런 부분 상당히 괜찮고, 그리고 뭐 전동화 쪽에 있어서도 나쁘지 않습니다. 꽤 괜찮은 편이에요.
요거는 택시로 많이 쓰이는 동풍 걸 거예요. 예. 요런 거 있고 많이 있습니다. 예, 쓸만한 차도 꽤 있고요. BYD 실 지나가네요. 예. 네, 안녕하세요. BYD 실 검은색 많이 다닙니다. 예. 요게 그리고 여기서 지금 택시, 로보택시 아크폭스 차량 쓰고 있고요. BYD 한 24년식입니다. 저는 사실 한보다 얘가 더 훨씬 좋아 보이거든요. 실보다는 한이 훨씬 나아 보이는데 한국에서는 실을 엄청, 예, 또 좋은 차라고들 하시더라고요. 그닥 그런데. <laughs> 아, 오토기어 영상 보셨어요? 감사합니다. 저기 오토기어 영상 찍느라 그 자료 준비하느라 엄청 고생했죠. 진짜 이 중국은 자료 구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제 채널 자주 안 보셔더라도 좀 이해가는 그런 영상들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중국이라는 나라가 워낙 크다 보니까 그렇게 영상 만들기가 쉽지 않다라는 게 문제죠. 차도 많고 업체도 많으니 원 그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중국 전기차라고 그냥 통틀어서 얘기를 하는 게 그래서 위험해요. 그래서 거기서도 자꾸 제가 일부 업체는 괜찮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니까 이게 말이 애매해지는 경우가 좀 있죠. 워낙에 업체가 많다 보니까. 아이토 M7인 것 같은데, 예. M9이네. 여기가 돈 좀 있는 사람들이 사는 데라 비싼 차들이 꽤 많아요. 예. 제 차도 저렴한 차가 아닌데 절대 여기 오면 저렴한 차가 됩니다. <laughs> 거참. 그렇죠. 일부만 보고 이렇게 엄청난 것처럼 얘기가 되는 것도 좀 재밌고 그런 걸 경계해야 되지만 참 한국 사람들, 예, 대단합니다.
오케이, 충전이 끝났습니다. 근데 여기 솔직히 사기 되게 힘든 데인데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어요. 저. 편의시설이 생각보다 많이 없는데, 그리고 폭스바겐도 요즘 어려워가지고 이 근처 폭스바겐 공장도 힘든데 뭐 이렇게 집값도 비싸고 이런지 원. 자, 중국 전기차 장점, 계속 말씀드리지만 과감한 시도만큼은 중국이 상당히 잘합니다.
嗨，朋友， 早上好呀，带上好心情，我们出发吧。
과감한 시도 이런 거는 중국이 정말 잘해요. 그래서 그런 이제 과감한 시도를 하고 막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맛을 보고 싶으시다면 중국 전기차를 선택하시는 것도 괜찮죠. 좋아. 이 정도면 되겠지. 검증이 덜 된 신기술들 막 적용하는 경우도 꽤 많고 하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나는 신기술을 그러니까 검증이 안 됐다라기보다는 많이 되지 않은, 적당히 그냥 다 되지 않은 그런 기술들을 워낙 빠르게 적용을 하는 경향이 좀 있는 게 중국이다 보니까 위험 부담을 감수하더라도 그런 신기술들 나는 타보겠다, 적용한 차를 써보겠다고 하신다면은 중고차도 나쁜 선택은 아니에요. 예, 나쁜 선택은 아닌데, 그러니까 사실 찾다 중국 전기차를 제가 전문으로 다루고 전기차에서 괜찮은 전기차를 찾다 보면은 현대기아 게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좀 아니 굳이 제가 만약 이제 한국이 아니라 다른 나라에 살았다고 한다면 중국 전기차를 추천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예. 근데 한국의 지금 현대기아 전기차는 잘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굳이 중국 전기차를 해야 될 필요가, 높이 치고 이럴 필요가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좋은 거를 찾다 보니까 중국 전기차 좋거든요. 그러니까 중국 전기차보다 더 좋은 게 있는가를 찾다 보니 한국 게 더 괜찮거든요. 예, 현대기아 게 더 괜찮거든 지금 찾아보면. 그러니까 어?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뭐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현빠다. 여러분 저는 현빠가 아닙니다.
저는 현빠가 절대 아니에요. 저는 현빠가 절대 아니고 그냥 좋은 차 빠입니다. 그냥 찾다 보니까 현대기아 거 전기차가 지금 좋아서 그렇지, 현대기아 전기차가 이제 중국보다 역전되면은 중국 전기차를 더 띄워줄 거고요. 중국 업체들에. 근데 아직까지는 현대기아보다 뭐 좋다라고 할 만한 차가 있느냐에 대해서는 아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착각하시면 안 돼요. <laughs> 자꾸 막 나를 뭐 현빠로 몰아. 예. 저는 현빠가 아니에요. 좋은 걸 찾다 보니 현대가 걸린 것뿐입니다. 하지만 이제 차만 놓고 봤을 때는 그렇지만 이제 뭐 아시겠지만 국가 간의 무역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관세라든가 각종 현지화적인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존재를 하므로 이런 부분까지 고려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중국 전기차가 한국에 가서 힘을 쓰긴 힘들겠다라고 중국 업체들의 차가 이렇게 결론을 내려드렸고, 뭐 요거를 뭐 믿으시든 못 믿으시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게 현실이거든. 숫자적으로 보이는 스펙에 있어서도 뭐 이게 굳이 좋다고 해야 되는가? 이런 이제 관세라던가 각종 현지화 비용 고려했을 때 뭐 이런 부분들 충분히 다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뭐 어쩌고 저쩌고 네. 그냥 뭐 상관없습니다. <coughs> 믿든 말든 현실이 그건데 뭐 어떡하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런 과감한 시도가 중국 전기차의 장점이다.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각종 기술들 이런 부분들이 조금은 과감하다. 뭐 이런 부분이 장점이고, 두 번째로는 확실히 이제 주행보조 분야에 있어서 자율주행이라고 하기에는 아직까지는 중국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완벽하게 뭐 제대로 정립된 게 아니기 때문에 자율주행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다 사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중국의 자율주행이 좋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주행보조가 좋은 거고요. 아직 자율주행은 중국도 하는 곳이 단 한 군데도 없어요. 일부 지역에서 일부만 하고 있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자율주행이 좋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다 사짜입니다. 주행보조 기술은 좋은 편입니다. 네, 상당히 빠르게 올라오고 왔고요. 그래서 꽤 좋은 현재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네, 유럽 업체들의 주행보조에 비하면 확실히 높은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주행보조 쪽이 잘한다. 그래서 요거에 이제 기반해서 점점 더 발전하면 자율주행도 잘하지 않겠느냐라는 의견이지, 자율주행을 잘한다 아직 아니에요. 네, 그거를 얘기할 수는 없어요. 왜? 전 세계 차를 몰아다 놓고 하는 데도 없고 일단.
그리고 선진국들에서는 각종 법규 규제, 지금 채팅에서도 나왔지만 법규 규제 때문에 제대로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못하는 경우가, 기술은 있어도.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 보면은 아직까지 이런 비교 자체를 하는 게 그러면 안 되지. 비교를 하면 안 돼요. 나중에 우리나라에다가 모든 업체를 몰아다 놓고 테스트를 하고, 미국에다도 몰아놓고 테스트하고, 유럽 각지에다도 모아놓고 테스트하고, 이렇게 해서 비교를 해야 됩니다. 지금 당장의 기술만 놓고 봤을 때 그렇게 따지면 한국 기술도 되게 좋은 거예요. 예, 한국은 지금 버스도 돌아다니고 화물차도 돌리잖아. 한국 좋습니다. 자율주행 기술 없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언론한테 속으면 안 돼요. 언론들하고 뭐 인플루언서니 뭐 이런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가 잘 모르시더라고. 대부분의 인플루언서 분들이 이런 구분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잘 모르세요. 그래서 이런 정보들에 대해서 좀 제발 좀 확인을 좀 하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런 크게 요 두 가지 부분이 과감한 디자인이라던가 각종 편의사항들의 적용. 아, 하나 더 있구나. 예. 그리고 이제 과감한 주행 보조. 요 두 가지에다 하나 정도 더 하자면은 이제 중국 차들이 피드백이 되게 쉽습니다. 차량에 대한 피드백이. 그러니까 이 부분에 뭐 "이 편의사항을 이렇게 개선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보내기가 되게 쉬워요. 제 차에도 있어요. 여기 차에서 바로 작성 가능합니다. 이 차에서 바로 작성해서 보낼 수가 있어요, 자료를. 피드백 자료를. 그러니까 이런 유저 인터페이스, 사용자 편의성적인 측면에서 이런 피드백이 되게 빨라요. 예, 현대기아나 벤츠 이런 데에는 이런 기능이 없죠. 메일을 바로 보내는 기능이. 근데 여기는 차에서 그냥 바로바로 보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편의성적인 측면에 있어서 솔직히 이때는 당장이라도 불편하다가도 나중에 이 업체한테 얘기해야지 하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근데 중국은 그게 되게 쉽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유저 편의성적인 측면에 있어서 발전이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업체가 메일이라던가 뭐 쪽지 기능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받기가 되게 있어요. 어디 있냐? 얘도 있거든요. 없어졌나? 아닌데? 있었는데? 보내는 거? 없어졌다. 뭐지? 내가 못 찾는 건가?
그러네요. 없어졌네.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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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지? 있다 그랬는데, 내가 있다 그랬잖아. 있다 그랬는데 없어지면 어떡해. 아이씨, 없어졌다. 야, 임마. 야, 샤오펑아, 왜 없앴니 이거를. 아, 여기 있다. 아, 찾았다. 용후반쿠이. 찾았다. 이 있어요. 이렇게 이따가 제가 차가 한번 신호에 오면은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게 그 자리에서 작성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아, 다 있습니다, 이런 기능이. 그러니까 바로바로 생각날 때 "아, 이런 기능이 이렇게 업데이트했으면 좋겠어요."라고 보내기가 되게 쉽게 돼 있어요, 중국은. 그러니까 이런 실시간까지는 아니더라도 기존의 레거시 업체들의 이런 고객에 대한 반응 속도보다 상당히 빠릅니다. 빠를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 아씨, 뭐야, 켜져 있었다. 자, 신호가 바뀌었어요. 네. 요렇게 보시면은 사용자 피드백 이렇게 해서 메일 보낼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UI적인 측면에 있어서 중국 업체들이 빠른 실시간 피드백을, 실시간까지는 아니더라도 상당히 빠른 피드백을 통해서 개선을 하고, 이런 유저 편의성적인 부분, 이에 따르는 user experience 부분에 있어서 좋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쪽 부분은 상당히 빨라요. 예. 요런 부분은 장점. 예, 요런 세 가지가 장점이에요. 그래서 유저 편의성적인 측면에서 상당히 좋아서 일반인 분들이 단점들을 고려해서 난 그래도 그런 단점들보다도 이런 장점들이 더 마음에 드니까 선택하겠어라고 한다면 뭐 괜찮은 겁니다. 예. 일부 상위권 업체들에 한해서지만요. 자, 초코해몽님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LFP 배터리 팩이 더 비싼 경우가 있을 수 있냐? 있죠. 왜냐면은 LFP로 이제 BYD의 10C rate처럼 말도 안 되게 조진다고 표현하죠. 조지면은 온도가 올라갑니다. 온도가 올라가면 냉각 시스템 때문에 LFP 배터리 팩이 더 비쌀 수가 있습니다. 동일 용량에서. 냉각 시스템에 따라 달라질 수 있죠. 근데 이거 냉각 시스템을 배터리 팩에다 포함을 안 하고 중국 같은 경우에 따로 분리해서 가격을 책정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뭐 배터리 팩 가격을 그냥 중국에서 나오는 대로 곧이곧대로 믿으면은 저렴해 보일 텐데, 이 배터리 팩으로 LFP가 비싼 경우는 그겁니다. 예, LFP로 퍼포먼스를 만든 경우. 근데 그거는 딱 저기밖에 없죠. 한 EV하고 실 EV 정도, 실 EV 퍼포먼스, 한 EV 퍼포먼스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한 EV 퍼포먼스와 실 EV 퍼포먼스의 배터리 팩 가격을 봐야 되고요. 네. 배터리 팩과 거기에 부가적으로 따르는 냉각 시스템까지를 포함한 가격을 봐야 되는데 중국에서는 그렇게 안 나오죠. 네. 하지만 전 알고 있죠. 근데 공개를 할 수가 없어요. 예. 저는 이제 그 부분을 공개를 할 수는 없고 고소미를 맡고 싶지 않습니다. 주력 라인에서는 이제 주력 라인이라고 했을 때 롱 레인지 후륜 기준으로 비슷한 용량이면은 LFP가 아직은 저렴합니다. 중국 내에서. 배터리 팩이. 제가 기억하기로 비슷한 용량이었죠. 88kWh 배터리 그 샤오펑 거랑 저기 그 84kWh BYD 한 거 배터리 팩이랑 가격 차이가 3만 위안 정도 났던 거로 기억해요. 23년식 기준으로. 네. 샤오펑은 NCM이고, 네. BYD 실은 뭐 LFP죠. 네. 3만 위안 조금 안 났던 거로 기억하는데 BYD 한 개 89,000 위안이고 샤오펑 게 11만 4천 위안인가? 그랬을 거예요. 자료를 공개할 수는 없지만 제 머릿속에 있는 거로 3만 위안 조금 안 되게 차이 났을 거예요. 네. 맞죠? 네, 11만 4천인가 5천이고 샤오펑 게 BYD 게 89,000원. 공임 말고 그냥 배터리 팩만 25,000? 뭐 이 정도 차이 났던 거로 기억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다. 예. 근데 그럴 수밖에 없죠. 블레이드 배터리는 길쭉하잖아요. 그리고 CTP잖아요. 배터리 팩이 아니라. 모듈이 없잖아요. 근데 3원계들은 어느 정도 모듈화를 해야 됩니다. cell to pack이라고 해도, 예, 모듈이 하나나 두 개는 들어가야 돼요. 두 개 정도는. 3원계가. 근데 그렇게까지 비싼 것도 아니고. 그렇죠.
큰 차이 아니죠. 2만 위안이면은 저기를 그 수명을 고려해 봤을 때 2만 3만 위안 정도면은 5, 600만 원이면, 예, 400에서 600만 원, 500만 원이라고 하면은 수명을 고려했을 때 그게 과연 큰 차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수명적인 측면을 고려하면? 그게? 그렇게 보셔야죠. 그 수명까지 고려했을 때 이건 절대 큰 차이가 아니다. 나중에 중고차에서 이렇게 눈물 흘리는 그런 경우를 보고 싶지 않으시다면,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25,000 위안 정도의 차이네. 비슷한 용량에서. 조금 더 들어간 거니까 88 대 83이니까 뭐 한 5kWh 더 들어간 거니까 한 5,000 위안 정도 하는 거니까 2만 위안 차이예요. 2만 위안. 근데 그 제가 공유했던 자료에서 배터리 자체만으로 대략 17,000 위안에서 15,000 위안 정도 차이 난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사실 독일 용량에서 대략 2만 위안 정도의 차이면은 배터리 팩에서도 그럼 부가적인 비용 고려하면 LFP가 절대 저렴한 게 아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과연 냉각수 그레이드가 이 배터리 팩 냉각 라인의 그레이드가 과연 가격 차이가 얼마나 날까요? 또는 냉각 라인의 양 이런 것들 고려하면은 그 차이가 과연 어떻게 돼 있을지. 그렇죠. 거기다가 무게도 뭐 사람 성인 한 명 정도의 몸무게가 차이가 나죠. 70kg 이상 독일 용량에서. 뭐 배터리 팩 무게가 500kg이라고 한다면 뭐 3원계는 뭐 500kg라고 한다면은 LFP는 대략 뭐 한 580에서 600kg 정도 되니까. 그에 따르는 전비 손실이나 이런 것까지 고려하면 LFP가 무조건 저렴해서 좋다라고 얘기하기엔 숨겨진 약점들이 너무 많죠.
그냥 무슨 막 3도 이러다가 오늘은 막 26도 이러니까 뭐 웃기네. 그래서 배터리 팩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해서 가격 차이 얼마 안 나요. 예. 큰 차이가 아니죠. 예. 중고차적인 부분, 전비적인 부분, 무게적인 부분 이런 거 고려하면 얼마 안 난다. 거의 다 내구도까지 결합하면은 아예 안 난다라고 봐도 됩니다. 이제 내구도까지 고려하면. <laughs> BYD NCM 한다니까? <laughs> 사람들이 왜 안 믿지? BYD NCM 한다니까? 토레스 하이브리드에 BYD NCM 들어가요? 사람들이 안 믿더라고. 2021년부터, 아, 22년부터 BYD NCM이 포드 마크 2라던가 뭐 이런 데 많이 들어갔죠. 그 옛날에 BYD E6인가 D1인가도 BYD NCM이었어요. 2018년식. BYD가 NCM을 안 하는 게 아니야. 특허에 털리니까 더 이상 안 하는 거지. NCM을 많이 안 하는 거지. 자, 그렇고요. 예, 장점 3가지 정도 언급드렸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사실 실생활에서는 편하거든. 피드백도 빠르고 과감한 디자인과 과감한 편의성 이런 것들, 그리고 과감한 디자인 이런 것들은 꽤 괜찮다. 이 부분이 마음에 들면 선택할 수도 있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간단한 충전 라이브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